오케이, 한번 볼게요.
네. 아, 이거 눈 부셔서 전혀 안 보이는데.
어우, 다시. 괜찮아, 괜찮아. 예. 아, 다시. 회원님, 하나 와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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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내리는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막 그 힘 텐션을 풀지 말고 그냥 둘 들어가 보세요.
네.
이렇게 기다려지고 빵 떨어지고.
네.
그러니까 채찍이라고 따지면 약간 이렇게 맞잖아요. 지금 손이 이렇게.
네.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탕, 스냅식으로 이렇게 탕 들어가는 회원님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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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간 느낌?
아. 네.
땅, 탁, 땅, 스탑. 여기 있을 때 힘 주지 마시고 여기를 또 편하게 가야 돼요. 이제. 예, 장기적으로는 후 편하게 하고, 그 다음에 둘 와서 빵 떨어지고 다시 하나, 다시 한번 더 몸이 너무 많이 쓰이거든요.
아. 네. 아.
상체가. 하나, 네, 스탑.
아, 지금요?
이럴 때 편하게 있어야 돼요.
네.
편하게. 예, 다시 one, 스윙. 예, 다시 하나. 그러니까 과하게 표현하면 뭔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네. 아.
안 돼요.
네.
이렇게 되면. 근데 느낌이 하나, 여기 되게 많이 머물러 있잖아요.
네.
이게 손이랑 헤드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헤드가 되게 늦게 떨어지죠.
네. 네.
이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하나. 근데 현이 같은 경우는 팍, 팍 들어온다면 약간 이런 느낌.
아, 늦게, 헤드가 늦게.
예, 그러니까 와서 채찍처럼 하나, 탕, 탕. 여기서 몸이 일단 자양자하면서 탕. 한 손으로만 해도 약간 이렇게 퉁, 이런 이미지가 들어야 돼요. 예, 해볼게요. 쓱. 다시 지금도 뭔가 예, 럭비처럼 막 <laughs> 들어가고 싶어요.
뭔가? 아, 그래요?
하나, 스탑. 편하게, 편하게, two. 다시 내리고. 자, 하나, 스탑. 여기 있을 때 회원님 편해야 돼요. 후.
네.
그 다음에 회원님이 그냥 이렇게 툭, 툭. 봐봐. 벌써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제가 뺐거든요.
아, 네.
오, 다시. 하나, 놔두고 빵. 그리고 스피드. 오케이. 한 번 더. 쓱, 스윙. 오, 한 번 더. 오.
어.
팔이 위에서 밑으로 벅벅 떨어뜨려 보세요.
아.
하나. 파, 그렇지.
음.
하나. top에서 좀 쉬고.
다시 쉬고.
여유 편하게. 하나, 여유. 빵. 오케이. 기다렸다가 빡. 오케이. 이 리듬.
아.
세게 칠 필요 없고, 제가 말하는 건 top에서 기다려졌다가 팔이랑 샤프트랑이 되게 말랑말랑한 이런 뭔가 실 같은 느낌으로 와서 여기서 탁, 탁 약간 이렇게 맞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네.
탁, 탁.
음.
예, 해볼게요. 와, 근데 <laughs> 해가 너무 떠서.
아, 저도 안 보여요, 공이.
형님, 저 잠깐만 선글라스 한번 갖고.
아, 예, 예.
오케이, 자, 해볼게요. 다시 top 임팩트 잡혀 있는 거 다시.
아닌가? 아,
하나, 쓱. 아, 근데 스윙은, 네?
뒷땅 나는 거죠?
뒷땅, 뒷땅.
뒷땅.
공한테 떨어져야 돼, 공한테.
아,
이게 빵빵 떨어지는데 지금 공이 여기 있으면 이게 뒤에 떨어진다면 공한테. 여기서 회원님 느낌에는 힘 빼고 백스윙 쭉 왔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날로 공이 이렇게 들어간다. 회원님 느낌에 이렇게 떨어진다 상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올라가는 느낌이 나는 거죠.
이렇게.
예, 예.
아, 네.
하나 왔어요. 내가 여기 돌지 말고 그냥 팔을 그냥 이렇게 힘 빼고 그냥, 그러니까 풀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팔을 이 전체를 그냥 툭.
네.
그럼 여기서 내가 돌면 여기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 몸 돌지 말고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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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점, 이 지점, 이 지점에 떨어질 거예요.
아, 네. 네. 네.
팔만 그냥 내려주면 몸 안 돌고.
네.
근데 여기서 돌면 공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아,
예, 한번 이 느낌 살려보세요. 툭툭 떨고 보세요. 그리고 나서 몸 돌아서 스윙. 이렇게 하면 이제 앞쪽으로 딸려오죠.
아,
퉁, 오!
맞나요?
오, 느낌이 괜찮아. 다시 top에서 좀 여유. 오케이. 한 번 더. 예, 하나, top에서 여유 주고 스윙. 그리고 이걸 스피드하게 확 해볼까요?
스피드하게.
놔주면서. 하나. 오케이. 다시. 쓱. 스윙. 한 번 더. 비키고, 비키면서 위에서 밑으로 뚱. 예, 세로로 찍어야 돼요. 회원님 느낌에는 그러니까 공을 세로로 쪼개야 돼.
그럼 그 떨어지면서 어떻게 찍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지 말고 대신 세로로 쪼개세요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다 이렇게 들어와요.
네.
이게 아니라 내가 여기는 기다려지고 이렇게 세로로 찍겠다. 이렇게.
네.
나는 이 라인에서 공을 세로로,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상상을 하시면서 공부터 쳐야 돼요.
아, 네.
한 8할, 9할 정도 지금 뒷땅인데, 오, 지금 좋다.
아,
이게 뭐랄까, 회원님 느낌에 이 왼팔이 여기까지 와서 떨어져도 여기에 떨어져도 될 것 같은데.
아, 더 깊숙하게 들어오라는 거죠?
이렇게, 예, 그냥 툭 이렇게 떨어진다 생각하고 한번 쳐볼까요? 다시 근데 어깨 쓰지 말고.
어깨 이렇게 해요?
지금, 예, 올라갔어요, 지금.
아,
하나. 오케이. 비켜지면서 하체 쓱. 오케이. 한 번 더. top에서 하나, 여유, 여유. 오케이. 오. top 여유, top 여유. 빵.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예. top 여유. 빵. 뭔가 움직이고 싶어 하거든요, top에서.
아,
하나. 오케이. 아, 지금 좋다. 한 번 더.
지금요? 아, 지금?
하나. 여유. 빵. 오케이. 한 번 더. 와, 지금 너무 좋은데? 자, 하나, 그대로. 오케이. 빵.
빵! 예, 앞으로 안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하나, 빵!
아.
오케이. 하나, 충분히 하나, 빵! 우양호 더.
아.
하나, 후, 빵! 오케이. 한번 쳐볼까요?
아.
네.
똑같이, 똑같이 치면 돼. 똑같이, 똑같이.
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응.
오우. 다시, 다시. 와, 너무 좋다. 해볼게요.
아, 쳐요?
네, 한번 쳐볼게요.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똑같아, 똑같아.
다시, 한 번 더.
아닌가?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다시. 빵. 보시면 손이 여기 이렇게 와 있잖아요.
아. 네.
이렇게 맞는 거지, 느낌이. 뭔가.
열려 맞은 거죠?
예, 열려 맞은 거예요. 그래서 우양우 쓱.
아, 열려 맞은 거죠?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탑에서 살짝 여유. 제가 좋으면, 이거 좋아요 라고 하면 그 느낌 찾으려고 하고 약간 이렇게 만들어 가야 돼요.
아.
예, 가파르게 떨어질 거예요. 가파르게. 그래서 공이, 예,
아, 이런 이미지를 그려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떨어진다. 예. 그러니까 진짜 과하게 하면,
네.
좀 과하게 표현하면 약간 이런 느낌?
네.
예. 프로들 연습 많이 하는 게 여기 동전 놓고 하거든요.
네.
여기 또 동전 놓아도 안 맞아요, 동전이.
와, 그렇구나.
그냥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위에서 밑으로.
수지 들어간 거구나.
예, 이렇게 들어가니까 완전히 수직이 아니라 들어가도 동전이 여기 있으니까.
네.
근데 이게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공부터 맞으니까 동전이 여기다 놔도 안 맞아요.
아. 네.
근데 일반 사람들은 다 이렇게 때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동전이 막 날아다녀요.
아.
하나. 오, 다시 한 번 더.
이건가?
예. 지금 볼부터 맞았어요, 두 개 다.
네.
예.
아, 느낌 알겠어요.
다시 편하게 우양우 탑에서 좀 쉬고 하고 스탑. 오, 그렇지. 근데 지금이 탄도가 떴잖아요.
네.
이 말은 7번 아이언 각보다 더 누워서 맞은 거예요.
아, 이렇게요?
예, 그렇게 맞은 거다 생각.
이렇게 맞아야 한다는 거죠?
예, 약간 회원님 느낌에는 더 딜로프트, 예, 이 로프트를 구겨서, 예, 맞는다 생각을 하시고.
이 공부터 죽여야 된다? 네네.
이거는 이게 사람에 맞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거 닫지 말고 열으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너무 다쳐 맞아서?
예, 예.
아.
근데 회원님은 지금 좀 닫혀 맞는다.
아.
그래서 실제 반창고도 붙이고도 연습하긴 해요.
발자국 있어요.
있어요?
네.
한번 꺼내 보실까요?
붙여볼까요?
예.
그냥 붙이면 되나요?
이거 말고 하얀 건 없어요? 있잖아요. 진짜 약간 진짜 하얀 거.
아, 그거 없어요.
좀 잠깐 기다려보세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 원래 있던 게 없어가지고.
네. 아, 네네.
아, 예를 들어 이렇게 놨다.
네.
그러면 지금 일반인들 기준에는 그냥 맨 처음 시작을 클럽 해보세요.
네. 네.
헤드 하나? 헤드 하나 정도?
아.
앞에 놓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맞으면 안 되는 거죠?
예, 이거는 진짜 맞으면 안 돼요. 아예.
아.
예. 편하게. 자, 쓱, 우양호. 빵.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땅이랑 같이 스쳐서 맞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이게 지금 접착이 없어서 그런데 흔히 연습하는 정도?
음.
예. 저희가 연습하는 정도 딱 이거거든요. 헤드 하나 들어갈 정도. 오, 다시, 오, 지금 이렇게 의식하니까 뒷땅이 안 나죠.
맞죠? 안 맞는다.
예, 다시 한 번 더.
그렇네.
우양호, 꽝, 오, 이거 연습 좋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스윙을 다른 거 다 신경 쓰시면서 이거 밴드를 붙이고 해버리세요.
아,
예. 예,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 지금은 뒷땅 아니에요.
아, 네.
라운딩 가서 뒷땅 안 나요. 이 정도만 돼도. 헤드 하나 들어갈 정도만 놓고. 예.
음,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맞지 마시고 뭔가, 예, 이렇게 맞아야 돼요. 내가 공 보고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평행에서 만든 거죠?
네, 약간 여기가 너무 올라가면 안 돼. 그러니까 당연히 조금 올라가는데 오른손이 밑에 있으니까, 그죠?
아, 네.
여기서 임팩트 오른손이 밑에 있으니까 당연히 떨어지긴 할 건데 형님은 막 이렇게 여기가 확 제껴지면서 올라갈 때가 있어요.
아, 아,
그거 좀 조심해 주시면 돼요. 하얀색 반창고는 때리잖아요. 그럼 여기에 붙어 있어요. 그 하얀색 반창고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약국에 있어요.
약간 싼 거.
아, 그거 사와야겠다.
그걸로 해보세요. 연습장에서 이것만 하셔도 터치가 좀 좋아져요.
네.
근데 이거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지 말고 내 스윙은 다 하고 맞아도 되니까 내 스윙을 하면서 안 맞는 연습을 해야지, 안 맞는 것만 주가 되면 막 이렇게 치거든요.
음, 뒤에서 이렇게. 네. 음,
막 나중 되면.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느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드라이버 한번 볼까요?
아, 네네.
시간이. 회원님이 약간 이런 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쭉 움직이고 막 이게 아니라 뭔가 움직임이 딱 제어가 돼서 하나 스윙 약간 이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움직여도 여기에 변화는 막 이게 없이 하나 막 이래야 되는데 뭔가 막 움직이고 싶어 하는 그게 있어요.
아, 네, 네. 아, 그렇게 하구나.
예. 딱.
딱딱.
쓱. 오, 좋아요.
음, 아,
너무 급하지 말고 하나 하고 top에서 쉬고 스윙. 그렇지. 한 번 더. top에서 힘 더 빼주셔야 되고, 자, 힘 빼고 시작.
네,
하나 스윙. 다시. 어깨 힘 빼고 top에서 하나 스윙. 다시. 이때 여기에만 너무 집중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하체 움직이는 거 저 했잖아요.
아, 아, 아,
네. 자, 힘 빼고 하나 쉬고 스윙. 오케이. 다시 하나 스윙. 다시 한 번 더. 하나 스윙. 다시 긁고 백스윙 하나 쭉 백스윙만 스톱. 이런 느낌보다 이런 느낌, 공간, 이런 느낌.
아. 아, 맞다.
네, 다시. 이런 거 영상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자, 하나 스탑 왔을 때 이렇게 받쳐져 있는 느낌, 예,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 좋아요.
이렇게요?
회원님은 이렇게 쭉 끝까지 당기거든요.
아, 네.
그냥 이 정도만.
근데 저 공간 백스윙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예요?
회원님 느낌이 이 정도만 한다고 생각을 해야 움직이잖아요.
아, 네.
관성 때문에 띵 여기까지 올 건데 내가 여기까지 당겨야지 하면 더 넘어갈 확률이 과한 거예요.
더 넘어가는구나. 아, 아, 아.
예. 예.
Yes.
자, 하나, 스윙. 오, 이거를 흔들흔들 하면서 맞춰야 돼요. 하나, 딱, 딱. 어깨 힘 더 빼야 돼요. 상체가 확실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쉬어야 되는데 불편하니까 바로 내린 것 같아요, 이게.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반동이 막 이게 올라가 있으니까 반동이 생겨서.
불편해서.
근데 계속 흔들흔들 흔들흔들. 네. 다시 하나, top에서 딱, 스탑, 스탑. 어깨 힘 빼, 어깨. 오케이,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야지. 예, 다시.
아,
자, 쓱, 끝. 그 다음 스윙. 네, 이거를 내가 멈췄다가도 휙 하고 내가 좀 뭔가 수축감 없이 확 던질 수 있어야 돼.
아,
다시. 하나, 스탑. 어깨 힘 빼야지. 오케이, 스윙. 빵, 그렇지. 이런 느낌이어야 돼. 다시.
그렇구나.
자, 하나, 스탑. 어깨. 오케이, 스윙. 예. <laughs> 한 개까지 올라. 왼쪽 어깨가. 예, 다시.
어떻게 했어요?
한 번 더. 자, 하나, 쓱, 스탑, 스윙. 오, 너무 좋다. 이렇게 똑같이 한번 쳐보세요. 지금. 하나, 스탑, 스윙. 다시 이거를 스윙할 수 있어야 돼.
아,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 자, 회원님 느낌에 여기서 하나 왔을 때는 편하게 이 상태로 스윙 이렇게 될 수 있어야 돼요.
네. 와,
예, 공이 어디로 가건 편하게 하나 편하게 있고 스윙, 뭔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와, 음,
예, 편하게 스탑, 어깨 힘 빼야지. 예, 스윙. 이렇게 팔이 여기서 왔으면 막 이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이 상상을 해야 돼요.
음, 네.
내가 뭔 말을 하나 이런 상상이 좀 들어야 돼요.
음,
팔이.
아,
예. 저 나간 것처럼 봐봐요. 여기서 회원님은 딱 멈춰놓고 막 뭔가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를 하나 멈췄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아까 제가 돌리는, 아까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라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하나 멈췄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냥 이렇게 나가는 느낌을 가져가야 돼.
네. 아,
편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여기서 하나 스탑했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어야 돼요. 자, 해볼게요. 네. 하나, 스탑. 그 다음에 스윙. 휙. 예, 이게 내가 힘이 빠지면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돼요. 딱 해놓고 힘이 빠지면 이게 되는 거고, 잡혀 있으면 막 나도 이렇게 막혀요. 예. 다시 스탑. 자, 힘 빼고 내가 잡고 있는 걸로 하려고 하면 스피드가 안 나고, 아까 팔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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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줬던 거 있죠, 이렇게.
네, 네.
이게 그냥 휙 하고 휙 나가고 다시 하나, 휙 스탑, 힘 빼고. 자, 팔, 아니요, 힘 주면 안 돼, 힘 주면 안 돼.
그리고 깜짝, 깜짝. 네,
그냥 팔이 그냥 툭, 툭 이렇게 나가고 뭔가 이런 느낌으로 돌아가야 돼요.
네.
네.
아,
다시 아, 그리고 하나 찾았다. 해보세요.
뭐요?
어드레스. 왼손 더 감아야 돼요. 왼손. 왼손 그립이 약하다.
이렇게요?
예, 봐봐요. 왼손 기준으로 저는 이렇게 잡아요.
아, 이렇게요?
여기 왼손만 봐보세요.
네.
예, 이렇게 돼 있죠. 근데 회원님 아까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저 이렇게 잡았어요.
예, 근데 이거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요?
예. 그리고, 예, 오른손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예, 그냥 이런 느낌. 예.
아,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근데 오른손은 냅두더라도 왼손은 좀 감아주는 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더 날 수 있어요.
아, 아는 거구나.
예.
아,
다시. 오, 한 번 더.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예, 왼손 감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잡았는데, 여기서 회원님처럼 풀잖아요?
네.
저 슬라이스 나요.
아, 그렇구나.
예, 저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잡는 프로들도 있기는 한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일반 분들한테 접근할 때는 무조건 이게 나아요.
네.
예, 그러니까 너무 감으면 또 안 되는데, 회원님은 좀 풀려 있었어.
아, 네.
그러니까 슬라이스 많이 날 수 있는 그립.
음, 아,
예, 오히려 좀 감아줄게. 예. 아. 예, 슬라이스가 확실히 좀 덜 나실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내 느낌에 이렇게 위에서 딱 잡으면 이게 엄지가 한시 방향에 있고 이 가운데 주먹 뼈 있죠.
네. 네.
예.
네.
가운데 주먹 뼈가 보여야 돼. 이 정도.
위에서 봤을 때요?
예, 고개 안 돌리고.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예, 해보세요. 예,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잡아야 돼요.
아, 이렇게 잡아야 돼요?
예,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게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훨씬 슬라이스도 방지가 더 잘 될 거고 견고하고 공도 더 멀리 갈 수 있는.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네네. 네.
근데 그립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구나, 이게.
그립이 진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엄청 훅 나는 사람한테 제가 회원님처럼 그립을 잡아버리면 바로 고쳐져요.
아, 네. 아, 여러 사람이요?
예. 자, 왼손 이렇게 하고 한번 훅 내보세요 하면 다 슬라이스 나요.
아, 그렇구나.
훅 나신다.
알겠습니다.